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지회 운영을 위한 어, 업무 추진비, 총회 임원 또는 운영위원회 회의 등 어, 조직 운영 예산들이 일부 어, 있을 것 같습니다. 사업 계획은 이렇게 좀 수립을 해보았고요. 예산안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이후에 의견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설명을 좀 드리자면 어, 저희가 이천십육 년도 시월 이십일 날 설립이 되고 나서 지금 삼 기인데요. 계시고요. 운영위원으로는 백성훈, 원동성, 윤규혜, 이윤경, 이승미 회원님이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감사로 현재 박영식, 유기용 회원님이 활동해 주시고 계시고 어, 강미연 회원님이 사무국장으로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거관리 임기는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 총회까지이고요. 그리고 선거관리위원회가 어, 전년도 선거를 진행하면서 연임을 승인을 받았었고요. 어, 임기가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시작이 돼서 이천이십사 년도까지, 이천이십사 년도 총회 때까지, 어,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내년 총회에 선관위원분들은 어, 다시 선출이 필요한 것으로 사료됩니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장.
이천이십삼 년도 네.
예, 질문입니다. 어, 삼성지역아동센터 최종태 회장입니다. 그 회원 수 규정 살펴보면요. 그 회원 간 친목 도모가 만 이십삼 명인데 그 회원 간 규정 부분이 좀 애매할 것 같고, 그리고 동아리 모임이, 동아리 모임이 그 즉석으로 만들어지는지 아니면 만들어진 지 오래된 그, 그게 규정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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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회원 개인 부분도 <clears throat> 어, 예를 들어 가지고 가족이 또 한 되기 때문에 그 가족 우리 회원이 둘, 셋이다 그러면 다 되는지 아니면 하나만 되는지 부분도 있고, 이 부분을 규정을 좀 지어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네.
예.
어, 운영위원회에서 검토를 해서 예, 그 계획을 좀 수립하면 어떻겠는가 생각됩니다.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네네. 이천이십이 년도와 이십이, 이천이십이 년도 결산과 동일하게 천이십만 원 정도로 일단은 수립을 했고요. 어, 이백사 명으로 일단 예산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총회 구성 그 정원이 이백삼십칠 명 정도 되는데요. 어, 그 중에 회원, 오늘 총회 성원으로 이제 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삼 년도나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 번 이상 회비를 납부하신 분은 오늘 총회 성원이 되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작년에 회비 안 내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일 년 동안에 작년에 발생된 세입 총액이 이제 천이십만 원 정도 되니까, 어, 지금 현재 전체 인원수에서 삼십 명 정도는 회비가 납부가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작년과 동일하게 일단 세입 예산을 좀 잡아봤고요.